그냥 지워버리네.
아, 형들 내 쪽 차 소리 들린다. 아, 뮤트했다 이것들.
그 우리 갈라면 많이 멀어요.
와, 이 개사기다. 남차는 나.
사, 사, 사플 해야 될 듯?
설마 이 미친 판단이 먹힌다고? 아! 야, 들켰다.
들켰어?
아니다.
갈게.
아, 빠지긴 했다.
아, 근데 빠진다.
걔네 가.
아, 죽일게 그냥.
걔 빠져.
아, 각집에 살아있다. 각 돌아서.
아! 새끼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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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.
어디 어디?
피해야 피해. 사 번 더 빼라, 사 번 더 빼라.
한번 담벼락?
나이스!